쓸모왕. 밀폐된 공간에서 선풍기를 틀고 자면 죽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저체온증과 산소결핍 때문이 그 이유입니다. 그런데 정말 선풍기를 틀고 자면 죽을까요? 천구백팔십 년도에서 구십 년대 이 같은 보도가 나오면서 이 말이 널리 퍼졌는데요. 경찰도 돌연사 원인을 선풍기 때문이라는 발표를 하기도 했죠. 하지만 실험 결과는 달랐습니다. 실제 물리학자 임춘택 카이스트 교수는 딸과 직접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방문을 닫고 선풍기를 틀어놓고 몸의 변화를 확인한 거죠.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첫 번째, 선풍기는 사람이 사망하는 삼십 도 이하로 체온을 떨어뜨릴 수 없었습니다. 두 번째, 선풍기를 틀고 자면 산소가 부족해져 숨을 쉴 수 없게 된다고 했지만 공기가 통하지 않을 정도로 선풍기 바람이 세지는 않았습니다. 만약 자다가 숨쉬기 어려워지면 잠에서 깼습니다. 결국 선풍기를 틀고 자면 죽는다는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수많은 실험을 통해 선풍기를 틀고 자도 괜찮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선풍기를 틀고 죽었다는 사람은 어떻게 된 일일까요? 제이티비씨에서 한 부검 전문가를 찾아가 조사해보니 선풍기로 돌연사했다는 이들은 실제로 전부 다른 이유로 죽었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술을 많이 마셨거나 원래 심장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단순히 선풍기 때문이 아니었던 것이죠. 위키디피아는 선풍기 사망설은 한국에만 있는 미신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선풍기를 틀고 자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단 아이에게도 괜찮을지는 확실한 답이 없으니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선풍기 사용은 체온 조절과 호흡을 방해해 숙면을 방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올해도 엄청 더울 것 같은데요. 선풍기를 적절하게 잘 사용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